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브라질 500억 스쿼드입니다. 4231 브라질 500억 펠레 스트라이커에 넣어서 가능한가요? 스쿼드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톱에 펠레를 넣었고요. 이건 현역 케미 밖에 만들어본 스쿼드예요. 네이마르는 현재 22 TOTY 3카가 시세가 올라서 차라리 방탄 4카 쪽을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네이마르 22 TOTY 3카가 40억 미만으로 내려오면 그때 TOTY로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피르미누는 슛이 아쉬울 텐데 연계용으로 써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이번에 나온 카를로스 아우베르투는 수미로 쓸 수 있게 잘 나왔어요. 약발도 사고요. 수미는 파케타, 페르난지뉴, 아우베르투 중에 고르시면 좋을 듯 해요. 다음 볼게요. 현역 케미는 깨진 스쿼드고요. 여기서 파케타는 월드컵 아우베르투 3카로 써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카를로스 아우베르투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세징야가 너무 좋아서 쓰고 만든 게 더 좋을 것 같긴 하고요. 그리고 공미의 쿠티뉴 대신 레알 시즌 카카 3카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 감사합니다.